최근에 정부 가스 테마로 엮이고 있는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바닥권에서 대량 거래량, 그리고 다시 한번 이 거래량을 갱신하면서 자, 신고가 돌파하려는 시도, 즉 매집봉 출현이 됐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세력들이 끌어올렸다라는 거고 세력의 돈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최근에 앞선 고점 72,000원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있었지만 다시 3일 연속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자, 기간 조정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이슈가 나오고 있죠. 동해가스 테마는 정부에서도 주도하고 있고, 뭐 GS글로벌이라든지 오늘 살펴볼 포스코인터내셔널 이 종목들이 좀 주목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주재로 열린 대왕고래 프로젝트 회의에 GS에너지와 포스코인터내셔널 등이 참석했기 때문에 실제 수혜주가 아니냐, 이런 기대감이 증시에 반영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특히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는 국내 업체 중 유일하게 해상가스전 탐사 개발 경험을 갖추고 있죠. 그래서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등에서도 신규 가스전 탐사를 실제로 진행하고 있고 경력이 있습니다. 그냥 경험이 있다라는 거고, 정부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회의를 주최하고 있고 좀 밀어주려고 하고 있는데, 자, 일단 돈이 많이 들어가요. 돈이 많이 들어가고 정부에서는 올해 12월부터 최소 5개의 시추공을 뚫겠다, 이게 나오고 있는데 석유가스 매장을 확인하는 탐사 비용만 5천억 이상이 들어갑니다. 이 예산이 책정되지 않기 때문에 민간기업이랑 어떻게 보면은 MOU 협약을 하려고 하는 건데, 자, 만약에 이 금액을 그냥 날릴 수도 있죠. 시추공 뚫었는데 가스나 석유가 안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이제 기업들은요, 사실 경험이 많이 없기 때문에 외부, 예를 들면은 글로벌 메이저 석유회사, 그죠? 엑손모빌, 로열더치, 쉐브론 같은 글로벌 기업들한테 어느 정도 지분을 주고, 그리고 뭐 시추 한번 해볼래, 이렇게 권한을 줄 수 있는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자금력이 일단 있어야 되기 때문에 실패하더라도 타격이 없는 글로벌 기업들도 어느 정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 자, 이런 얘기를 우리가 볼 때 이 테마가 언제까지 지속되는지 계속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우린 팩트를 보자고요. 첫 번째 팩트를 볼 때는 수급을 봐야 됩니다. 자, 올해 1월부터 최근 6개월까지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과 기관은 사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크게 관심 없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도를 한 거죠. 6개월 동안 200만 주, 160만 주 매도를 했는데 기관이 관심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포스코 인터내셔널의 주세력은 누구다? 기관이다. 자, 최근에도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죠. 그런데 기관도 물량을 보시면요. 자, 투신이 어느 정도 매물이 있지만은 연기금이 미친 듯이 매집했어요. 6개월 동안 250만 주 매수를 했고, 뭐 투신도 어느 정도 물량이 있지만 지속적으로 매수하고 주도하는 주체는 연기금이다. 그래서 연기금의 물량을 보면서 일단 매수를 해놓은 상태, 그러니까 매집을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물량이 매도로 바뀌기 전까지는 우리는 매수 관점에서 지켜봐도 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이 포스코인터내셔널 큰 흐름으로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최근에 재미가 없었잖아요. 고점 찍고 나서 한동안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래량이 없죠. 자, 이 기간 동안은 세력들도 크게 재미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매집할 이유가 없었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매집할 이유가 전혀 없었는데 최근에 갑자기 정부에서 대통령이 나와서 테마를 만들어 버리니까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자, 일주일 만에 이때 몇 프로 갔습니까? 52% 갔어요. 일주일 만에. 자, 그럼 여기에서 한번 쉬어가는 구간이 나오는 게 자연스럽죠. 이걸 우리가 눌림목, 조정이라고 하는데, 왜냐하면 앞선 물려있는 매물들을 받아내야 돼요. 그러려면 여기서 바로 가는 것보다 한 번 정도 쉬었다가, 자, 쉬었다 가는 패턴은 기간 조정이 될 수 있고 가격 조정이 될 수 있지만, 지금 이제 상승 이후에 일봉상 보면은 일단은 자, 흔들어주는 구간이죠. 상승했다가 가격 조정, 다시 상승했다가 작은 가격 조정. 큰 흐름으로 보면 이 박스를 형성하고 여기에서 이렇게 핸들링 하다가 자, 갈 수도 있고, 아니면 한번 21선까지 밀어버린 다음에 여기에서 저점을 잡고 바닥 다지고 이런 식으로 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세력들의 패턴 제가 매일매일 영상을 통해서 좀 잡아드릴 거고, 지금은 세력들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기관 물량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일단 걱정할 자리는 아니에요. 걱정할 자리는 아니고, 자, 최근 이제 이번 달 보더라도 외국계에서 급하게 들어온 물량은 BMP 정도, 그죠? 6만원 중반대 순매수 물량 창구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조금 더 길게 보면은 크게 눈에 띄는 외국계 창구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기관 물량만 체크를 해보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오늘 이제 세력의 거래 분포도를 보더라도 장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찍어 누르고, 그리고 장중 내내 음봉 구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장 초반 거래량이 터졌다가 중간에 한번 터지고, 지금 이제 오후장 들어서 거래량이 점차 감소하다 보니 이 구간에서는 개미들이 고민하게 되는 거죠. 야, 이거 끝난 거 아니야? 테마 이제 끝났나? 매도해야 되나? 아니면 들어가야 되나? 추매해야 되나? 고민하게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지금 이 시가 이후로 계속해서 음봉이고 거래량도 없죠. 거래량이 없다라는 것은 개미 물량만 나오고 있다. 여기서는 개미만 고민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포인트 기억을 하시고, 자, 월봉은 지금 20 월봉선에서 강력한 거래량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 있는 매물을 소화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밀리더라도 저점이 잡힌다라고 하면은 지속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테마인 건 맞아요. 그죠? 하지만 지속적으로 봐야 된다 해서 타점 싸움을 안 하게 되면은 오래 걸린다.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고, 지금 시장에서는 뭐 개별 테마입니다. 그래서 가스 테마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테마 1차적으로는 자, 가격대도 정해 드릴게요. 1차로 6만원 지켜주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여기 지켜주고 그 다음에 단기 박스권이니까 73,000원을 돌파해야지 급등이 나온다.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를 6만원 지켜주고 자, 이 구간을 기간 조정으로 끌고 가는지 제가 체크를 해드릴 거고, 자, 지금 시장에서 제가 단타로도 좋은 종목도 나오고 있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 특히 어제 같은 경우는 HLB 같은 종목 하루 만에 10% 어저께 단타 청산을 했죠. 단타 청산을 하고 스윙 관점은 조금 더 볼 수 있지만 제가 이제 단타 단기로 좀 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단기 공략자리 66,000원 말씀드렸고 변동성이 크다. 하지만 이슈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뭐 리가켐 바이오 같은 경우도 제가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시장에서는요, 최근에 가장 이슈가 있었던 게 알테오젠, 바이오주 중에서는 알테오젠이 가장 강력하죠. 지금도 상승 여력이 있고, 그런데 보시면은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터지는 구간을 우리가 세력들이 매집하는 세력의 매집봉이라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은 보세요. 최근에 알테오젠도 이런 매집봉이 나왔죠. 그리고 조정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보시면 최근에 거래량이 여기 눈에 띄지 않습니까? 그죠? 이 구간에서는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특히 최근 시장에서는 HBM, 엔비디아, AI 이런 이슈가 있었잖아요. 제가 DI 같은 경우도 3만원까지 갈 수 있다. 세력 매집봉을 보고 여기에서 한번 같이 매수 타점 잡고 한 달 만에, 한 달 조금 더 걸렸죠. 100% 이제 수익 구간 내고 나온 종목이었죠. 자, 이때 보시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떤 거 말씀드렸냐면은 HBM 관련주 주목을 하셔야 된다. 지금 시장의 주도주다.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신고가 돌파 마지막 눌림목에서 우리 매수 타점을 공략해보자 말씀드렸어요. 자, 제가 이렇게 종목 말씀드리는 이유는 세력들의 패턴이 대부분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3월 12일 장중에 말씀드리고 신청해주신 651분 싹 다 보내드렸어요. 제 개인 번호 802-725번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제 문자로 보내드렸던 내역인데 보시면은 세력들의 패턴이 어떤 거냐, 대량 거래량 그리고 급등 나오면서 세력들이 1차 매집봉이 나와요. 매집봉. 이게 중요하거든요. 매집봉이 나오고 거래량이 없을 때 제가 여기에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강조 드렸는데 그 뒤로 보시면은 상승할 때 거래가 터지지 않습니까? 자, 이때 이슈가 나와요. 대부분 다 재료가 이때 나옵니다. 그럼 개인들은 여기에 들어가니까 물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보시면은 자, 어떻습니까? 단기 급등하고 한 두 달 가까이 또 횡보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는 세력 매집봉, 세력 매집주 공략하고 눌림목, 첫 눌림목에서 공략해야지만 단기간 수익을 챙기고 또 빠져나오고, 이 구간에 기다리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으로 공략하고 이런 식으로 치고받고 하다가 최근에 저는 여기에서 이제 거래량이 없을 때 단타로도 들어갔죠. 왜냐면은 저점을 지켜주면서 우상향 나오니까. 자, 그런데 HBM 관련된 종목이 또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또 나오죠. 또 나옵니다. 왜냐, 지금 AI 시대이기 때문에 HBM 수요가 굉장히 부족한 상황이에요. 절대적으로 이런 테마는 계속해서 갈 겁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 나는 정말 수익이 안 나고 있는데 나도 세력 매집주 동참해서 수익 좀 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입니다. 8022-7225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하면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은요, AI 관련된 종목, 그리고 미국 대선 토론회가 이번 주부터 시작하거든요. 미 대선 정책주, 그리고 뭐 개별 테마, 바이오 몇 가지 섹터 제가 지금 타점을 보고 들어가려고 준비하는 종목들입니다. 자, 다만 제가 문자 한 명 한 명 다 한 번에 답장을 해드리기 때문에 자, 하루 이틀 또는 뭐 2에서 3일 정도는 걸릴 수 있어요. 미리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 매집주 같이 들어갈 거고, 어차피 제가 말씀드려봤자 보내시는 분들만 보내니까 정말 나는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보내주시면 제가 함께 수익 내드릴 텐데, 단 조건이 있습니다. 조건이 있어요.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자, 알람 설정까지 제가 욕심내서 부탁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그래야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거든요. 우리 구독자분들, 자, 어려운 건 아니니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 자, 지금 시장에서는 계속해서 이런 종목 한 달에 딱 두세 개만 잡아도 내 계좌가 우상향합니다. 그래서 저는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시면 지금 DI 같은 종목 또다시 한번 세력 매집주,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거래량 없는 구간에서 타점을 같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인터내셔널 같은 경우 제가 예를 들어서 다른 종목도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들이 들어왔다, 이걸 좀 강조드리기 위해서 풀어서 말씀드린 거거든요. 세력들이 들어왔다. 주봉에서도 보면 명확하지 않습니까? 세력들이 들어오니까 대량 거래가 나오고 급등이 나왔다. 이 자리에서 조정이 나오고 만약에 거래량이 감소하더라도 걱정할 필요는 없다. 다만 타점 싸움은 해야 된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자, 다만 나는 단타가 좀 맞다. 뭐 예를 들면은 어제처럼 뭐 HLB 하루 만에 이렇게 수익 나오는 종목, 이런 종목들 나는 이게 더 맞다. 예를 들어서 뭐 일주일, 이주일 내외로 제가 좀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잡아드리고 있고, 저번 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수페타시스 지금도 자리는 좋아요. 그래서 저번 주 마지막 금요일날 이수페타시스 20% 수익 청산 한 7일 정도 들고 있었고, 리가켐바이오 하루 만에 또 단타 청산했던 종목이었죠. 그러니까 저번 주 이렇게 나왔고, 자 이번 주도 계속해서 타점이 나오고 있다. 자, 이런 종목을 같이 들어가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영상 제일 뒷부분에 제가 우리 구독자 인증하면 어떻게 입장하는지 제가 이제 승인을 해드릴 건데, 구독자 인증해 주신 분들은 무료로 입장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내가 단기 성향이 더 강하다 하신 분들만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면 되고, 지금 시장에서 제가 세력 매집주 지속적으로 좀 체크를 하면서 일단 여기서 올라오는 거 보고 또 잡아드릴 거니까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 주시길 바라고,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8022-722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